똘보가, 너 나 좋아하지?
너도 알았겠지만 이게 내 진심이야.
나도 너 좋아해.
우리 케이크에 초 꽂고 시원하게.
구독.
아, 약 일 년 만에 돌아온 최고의 프로포즈 세체품 컨텐츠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보드게임을 마크로 옮긴 거고요. 랜덤한 아홉 개의 단어를 조합하셔서 앞에 있는 대상에게 프로포즈를 하면 됩니다. 일단은 연습으로다가 한번 드려볼게요.
어떤 식으로 하는지?
음.
아,
어? 왜 안 되죠? 잠깐만요.
기둘 기둘.
잠깐 기다려달래요.
뭐야?
소환한다.
무슨 뜻이야 이거?
<laughs>
여기다가 뭐 심어서 같이 키우자는 거야?
뭘, 뭘 같이 키워?
왜 모임 왜 똘보기만 해주고 난 안 해줘?
해줘?
나 좀 삐질지도.
난 세 개 받았고 넌 두 개 받았어.
아, 나 하나 똘보기 갖고 있어.
아, 그런 의미였구나.
아니.
헐, 이거 돼?
헐, 종 쳐진다.
아, 좌클릭으로 하면 안 돼. 부셔진다. 좌클릭.
아, 아, 우클릭.
오.
핑맨은 꽃이.
어, 세움이가 세움이가 김을 파손했다.
아니야. 아,
아니, 원상복구하긴 했는데.
고쳤다.
이거 눌러도 되나요?
네. 어, 이거 누르고 싶게 생겼다.
이거 너무 누르고 싶어. 이거 눌러볼까?
아니야, 그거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누르면 안 돼. 고장나.
여기도 여기도.
아니야, 그거 누르면 안 돼.
눌러봐, 눌러봐.
그거 누르면 안 돼. 컨텐츠가 망하잖아, 얘들아. 정신 차려.
근데 이거는 그렇다 치는데 이거는 눌러봐도 되지 않을까? 얘는 살짝 진짜 누르고 싶게 생겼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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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런 거 이런 게 이런 거 누르는 순간 전 굽는 시간이 더 느는 거예요.
그 그거 해 그거 그거 그거.
뭘 해?
그거 해.
넌 말을 해, 세움아.
죄송한데 저 하방 멤버를 왜 영안실에서 꺼내 오셨냐고요.
아니, 대부분 아홉 시에는 여러분들 다 깨어 있어요.
나 요즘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자라.
키 크겠다, 세움아.
이야.
아, 나이스.
예.
크겠냐고. 쟤도 성장판 서렌치고 나갔다니까.
서렌치고 나갔다니. 와, 말 진짜 너무 심하네.
그 스미티 더
키 커?
나 그래도 백육십은 넘지.
너 백오십팔이잖아.
아, 뭘 백오십팔이야.
아구이뽀 너 키 몇이야?
백육십오.
아구이뽀 땅딸보더만.
아, 조용히 해. 꽃이 작은 게.
잠깐만. 봤어 이뽀야?
꽃이?
이 새끼.
꽃. 이.
뽀피 이뽀피셜.
핑맨이 고추 작다?
이.
저를 연병을 하네.
그런데 말입니다.
똘복님, 그 스킨 뒤에는 왜 이렇게 늘어나 있어요, 런닝이?
왜?
<laughs>
그 원래 스트, 스트리머들은 의자에 오래 앉아 있으면서 자세가 바뀌기 마련이거든. 그러면 자연스럽게 등이 늘어나.
아, 그쵸. 아, 그래요?
맞아.
아, 뒤에 런닝이 늘어나는구나.
어.
그리고 이제 밖에 안 나와가지고 이제 사람이 누리끼리하게 뜬 게.
음, 담배만 피고 집에만 있으면 노래지지 않나?
경험담인가요?
아니요, 전 그렇게 누렇진 않은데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알아 그거를?
어, 아니요.
전남친인가?
아, 전남친 아니에요.
전남친의
아,
전남친.
영상인가요?
그냥 사람들 그렇지 않아요?
어.
어우.
학교 선배 중에 그런 사람이 있었어가지고.
어?
아, 전남친이 학교 선배였다?
어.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그래 그만이 가지고 화가 났다?
저는 흡연자 안 좋아해서 흡연자랑 연애 안 합니다.
아, 그래서 담배를 못 끊어서 헤어졌다?
어.
<laughs>
음.
전남친과?
그때 피티에스디가 남아있다?
아.
아, 여기 너무 어지러워.
자, 그러면 누가 먼저 시작할까요?
먼저 뽑는 사람이 제일 먼저 해야 돼?
아니, 아니.
어, 저부터 뽑을게요.
나가서 프로포즈 할 사람 받을 사람?
나가서 프로포즈 당할 사람이야. 일로 오라고 아직 안 됐으니까.
아,
사람아.
<laughs>
똘복씨 올라가실까요?
예, 제가 먼저 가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생각하시는 동안에 우리 똘복씨가 원하는 이상적인 프로포즈는 어떤 건지 한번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프로포즈 잘 들었고요. 그럼 저는 설백님으로 하겠습니다.
예?
뭐라는 거예요?
뭐, 뭘요?
<laughs> 미친놈아.
<laughs> 아, 벌써 끝났어요?
가자.
<laughs> 이대로 둘이 빠지나요?
아.
응?
응, 둘이 빠지는 거야. 가자.
우리 끝났어.
<laughs> 어디가?
그럼 제가 고백 받을래요.
저희 오늘 컨텐츠 끝난 것 같아요.
<laughs> 어허.
존나 어렵네 이거.
저 하면 되나요?
예.
네.
아, 아유, 처음이라.
음.
똘보가, 너 나 좋아하지? 나도 너 좋아해.
어.
어!
나 유혹 좀 해볼게. 애민 나에겐 행복이란
어, 잠깐만.
어?
너 없이 버틸 수 없는 게 냉복이지 않을까? 진짠지 몰루? <laughs> 비대는 못 해먹겠습니다.
<laughs>
뭐야 저게 뭐야 씨발.
약간 용두삼이었지만 너무 완벽했다 앞부분이.
아 진짜.
<laughs>
용머리가 거의 드래곤이야, 흑드래곤이었다.
목소리로 근데 씹어먹는다.
음.
어이.
똘복이 형, 나 그렇게 생각해.
음.
씨발. 죄송한,
형의 장인어른은 확실히 존재해. 장인어른 굉장히 멋져. 내가 이제부터 지킬게. 우리 같이 홍콩 가지 않을래? 섹스!
아, 저 좀 빼주세요!
죄송한데 무칠년을 하는 거야, 무칠년을?
아.
어떤 게 똘복씨 마음에는 가장 네.
저는 굉장히 과감하고 대담한 선택을 해버리신 공팔이빠님이 어, 좀
아!
이제 골라줘.
어.
다음 누구 할지.
예예, 공파님이 고르세요.
남자가 나왔으니까 이번엔 여자 한 명 나가죠?
음.
설백 한번 하시죠.
제, 제가요?
음.
그러면 설백님 같은 경우에는 어떤 프로포즈를 선호하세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재밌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 살짝 로맨틱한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팔일팔님부터.
진짜 설백 씨가 아니라 다른 남자든 여자든 전 그대로 했을 거라는 것만 믿어주세요.
네네.
설백아 진짜 고소하면 안 된다.
뭐길래 그래? 일단 해봐.
오케이. 어둠 속에서 돈을 내고서라도 천도복숭아 같은 엉드름 보고 싶어. 아니, 먹고 싶어. 아,
이거 혹시 제가 듣고 기분 나쁘면 어떻게 되나요?
우와. 충격이다.
<laughs>
<laughs> 게임은 게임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공팔일팔님 괜찮아.
네.
방송은 방송이니까.
게임이니까, 어, 최대한 살리고자 하신 것 같아요.
공파 공파 깨문다.
고개 드세요, 공팔일팔님.
알았어, 알았어. 더 얘기하자. 엉드름 누군지 나와. 진짜 얘기만 하자.
저기 얼마 전에 네가 <laughs> 디코에서 엉드름 얘기를 하길래 너였는데 기분 나빠할까?
야, 이 새끼야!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아, 네, 다음 돌보기.
똘봉님 들어볼까요?
아, 아, <clears throat> 아, 아, 에이, 에이, 아.
목소리 어디까지 내리는 거야? <laughs>
너무 내려갔어.
아니요, 설백아.
으아!
와, 씨발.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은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진심이야. 항상 남들 앞에서는
팔십 년대 재현 배우세요?
강한 척하는 나였지만 네 앞에서는 왕자님으로 변하는 내 모습. 너도 알았겠지만 이게 내 진심이야.
아.
행.
아, 진짜 싫다! 아니, 이뽀님, 이거 원래 이렇게 탈출하고 싶은 컨텐츠였나요?
너... 아, 아, 빨리 서세요.
원래, 원래 그래,
가서 서세요. 빨리 가서
아직 안
원래
원래 그래.
끝났어.
서세요.
이렇게, 아, 이게 원래
안 끝났어요.
아, 저 머리, 머리 깨진단 말이에요.
프로포즈 받는 사람이 탈출하고 싶은 거예요, 원래 이렇게?
끝났어, 게다가.
만약 여기서 내 프로포즈를 받아준다면 우리 케이크에 초 꽂고 시원하게 불자.
안 끝났어.
<laughs> 존나 존나 없어 보여.
네?
아, 잘 들었습니다.
아, 아, 너무 어렵네.
아니, 아까 해응에서 안 끝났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공백 현업에서 용돈이나 처받는 넙치같이 생긴 새끼
음.
나 난가?
나락으로 보내버리고 저랑 함께 하시죠.
헉.
제가 주옥 같고 지울 수 없는 기억 가져다 드릴게요.
오.
그 은밀한 곳에서 보여드릴게요.
헉. 헉.
저의 소중한 치즈 방송.
와!
와, 치즈에서 굉장히 소중하거든요.
아니, 사실 이게 그 똘봉님의 불자가 너무 웃겼어가지고 똘봉님 뽑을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지막 이쁜이 임팩트가 너무 강했어가지고.
아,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죄송한데
족밥 같은 넙치같이 생긴 새끼야.
여기 아, 아고에프 씨.
감사합니다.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준비 잘 하세요. 제 마음 그렇게 쉽게 호락호락하게 에, 넘어가는 그런 사람 아니고요.
아. <clears throat>
나 오늘
음.
설백 언니랑 브라질리언 왁싱하고 왔어.
어.
아니, 나를 왜? 아니, 똘복님 왜요? 아니, 똘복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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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는 거야? 다가오지 마!
어.
다가오지 마!
그래 어.
다가오지 말라고!
그래서 그래서
그, 나 소원이 있어.
네, 채워주는 거.
나 공파랑 바다가 보이는 아파트에서 라자냐를 먹으며 살지 않을래?
어. 어.
그렇게 된다면 아주 극락일 것 같아. 그리고 난 바다를 보며 너 베이비.
뭐?
아니 저기 회원님 프로포, 프로포즈를 하니까 왜 섹스를?
뭐 어떻게 말? 나 뭐, 나, 나 어떻게? 아, 나, 나, 뭐, 나 뭐 어떻게 해?
죄송한데
나 뭐.
이뽀님한테 로우킥 맞은 너의 소중한 네 얼굴 잘생겼을 뿐이야.
어? 어, 어.
그리고 나 너랑 같이 롤 듀오 할 때 너가 미드 가는 것보단 같이 bottom 가는 게 좋더라.
아, 어.
어, 어,
너와의 듀오 잃고 싶지 않아.
어?
신부가 될게. 아멘.
어. 평생 그녀를 사랑할 것을 약속하겠습니까?
신부가
아니, 컨텐츠니까요.
에이멘. 에이멘.
신부가 되겠다는 게 그 결혼을 하겠다는 건가요? 아니면은 신부님 되겠다는 건가요?
아니, 뭐 그거는 이제 듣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겠죠? 예.
아, 예.
진짜 고백인데요, 이거? 진짜 고백인데요?
아, 저는 저는 바다 젖었어요.
<laughs> 인정이긴 해.
근데
치즈.
치즈.
자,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좋았다. 여기까지.
재밌게들
와.
예.
즐기셨나요?
예,
오늘 레전드,
재밌었다.
재밌었습니다.
오늘
많은 오늘
와.
레전드가 많이 나왔네요.
뭐 많은 걸 알아가네요.
야, 오늘 썸네일 각이 몇 개가 나온 거야?
어.
수고
<laughs> 쉽지
어.
많으셨습니다.
않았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많은 걸 알아가는 시간이었어요.
수고하셨어요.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